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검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날이 갈수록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사랑해 주신 그 십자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그 십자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멸망시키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결박시켜 주신 그 십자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우리에게 나를 보좌시키는 플랫폼, 현장화시키는 플랫폼, 세계화시키는 플랫폼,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하는 능력, 이삼칠 빛의 언약을 붙잡고 이십사 기도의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모이는 주일 예배의 승리와 매일이 주일날이 되고 날마다 참된 언약을 누리며 하나님의 강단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우리의 삶의 거울이요 신호등이요 내비게이션, 생수의 말씀이 흘러넘쳐 가는 곳마다 소성되게, 소성이 되고 살아나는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제일이삼 알유티씨 응답 속에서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말씀 운동의 증인으로 이 시대의 재앙으로 뛰어넘어 마음은 기쁘고 영혼은 즐거워하며 몸은 안전한 축복을 누리는 교회의 축복, 강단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루터기 교회 강단의 흐름 속에 토요 서밋, 토요 Remnant Summit 학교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이 미래 살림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주역에 이삼칠 오천 종족 치유와 영적 서밋의 증인이 되도록 복음과 실력과 언어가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교회와 중직자님들이 마음껏 후원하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Remnant, 또 Remnant 밴드팀의 악기를 구입과 레슨을 위하여 지속적인 기도와 후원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는 기도를 힘쓰며 전 성도가 본부의 말씀 흐름과 성령의 역사 속에서 강단, 강단의 한 메시지와 언약을 붙잡고 목회자와 한마음으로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 복음화와 칠십 인 제자로 칠십 인 지역의 한 그림을 품고 소통과 oneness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전 성도가 모든 영혼을 사랑하고 축복 기도하며 오직 복음으로 살아내는 큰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시는 유각수 목사님과 김동호 담임 목사님께 갑절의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셔서 원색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말씀의 흐름 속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취되게 하시고 복음이 증거될 때 모든 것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가대 찬양을 통하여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흑암적들이 무너지고 감사가 감사와 행복이 넘쳐나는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군선교사로 파송된 네네틀과 고삼 송혜민 네넴트, 출산한 강수지 집사, 집사님과 태어난 네네트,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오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